지난 영상에서 알아본 세 가지 발레 용어 up 서는 방법을 오늘 연습해봅니다. Demi-plié 눌렀다가 up 올라서면 relevé입니다. 무릎을 편 채로 그대로 뒤꿈치를 올리면 élevé라고 했죠? 그리고 두 발로는 할 수 없고 한 발로만 이렇게 바로 꽂아서 up을 서면 piqué입니다. 먼저 up을 설 때 어떻게 발에 힘을 줘야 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가장 기본이 되는 일 번 발로 보여드릴 건데요. 어떤 포지션으로 서든 과도한 turnout으로 인해 발목과 무릎 관절이 비틀어지면서 발레 슈즈가 밀리면 관절에 큰 부담이 됩니다. 내 골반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안전한 turnout으로 선 후 그대로 앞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뒤꿈치를 들어 올리세요. 뒤꿈치가 뒤로 처지면서 새끼발가락으로 중심이 쏠리거나 혹은 너무 엄지발가락 쪽으로만 서려고 해서 새끼발가락 쪽이 뜨면 안 돼요. 슈즈 안에서 내 발가락들은 쭉 펴져 있어야 합니다. 과한 turnout으로 아치가 눌리면서 발가락이 앞으로 쏠리거나 발가락끼리 웅크리면 안 돼요. 아치를 세우고 다섯 발가락이 모두 펴진 상태에서 그대로 뒤꿈치를 올립니다. 다섯 발가락의 힘이 골고루 분배되어야 하는데 이렇게 뒤꿈치가 뒤로 빠지면서 새끼발가락 쪽에 중심이 쏠리는 경우가 매우 많아요. 엉덩이를 끌어올려서 다섯 발가락이 모두 바닥을 밀어낸 느낌으로 서세요. 간혹 또 엄지 쪽으로 너무 서려고 하다 보니 새끼발가락이 뜨는 경우도 있는데 꼭 주의해 주시고 중립 자세 잘 지켜주세요. 맨발로 발가락을 쭉쭉 펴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모든 발가락의 힘이 골고루 분배된 up 자세에 도움이 될 거예요. Relevé를 하든 élevé를 하든 한 발로 찍어서는 piqué를 하든 항상 같은 모양의 까치발 자세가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뒤꿈치가 바짝 올라간 up을 위해서는 상체 힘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렇게 골반이 앞으로 밀리고 등이 눌리면 절대 안 되고 아랫배를 집어넣고 엉덩이 조여서 허벅지 근육으로 무릎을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앞꿈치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야 그에 상응하는 힘으로 뒤꿈치가 끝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럼 relevé부터 한번 연습해 볼까요? Demi-plié로 내려왔다가 한 번에 탁 올라서는 게 relevé입니다. Plié를 할 때 상체는 더 길어진 느낌으로 무릎을 굽히시고 앞꿈치로 바닥을 쭉 밀어내면서 발목, 무릎, 엉덩이를 한 번에 조이세요. 잘 올라갔다가 쿵 하고 내려오면 안 되죠. 허리를 더 길게 뽑아내면서 내려오려고 노력해보세요. 일, 이, 오 번 발에서 relevé 두 번씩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 발에서 demi-plié and relevé, demi-plié and relevé. 그대로 내려왔다가 battement tendu로 이 번 포지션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오 번 발은 sus 모아보세요. Demi-plié and relevé. 무릎 펴고 내려왔다가 tendu 사이드 발 바꿔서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두 번째 up 서는 방법은 무릎을 편 채로 뒤꿈치 올렸다가 그대로 내려오는 élevé입니다. 항상 up을 서고 나서 내려올 때가 더 중요한데요. 척추를 세우고 귀 뒤를 위로 끌어올리면서 머리를 위에 남겨놓고 온다는 생각으로 엉덩이 조이면서 내려와 보세요. 일 번 발부터 시작해서 두 번씩 élevé 해보겠습니다. 뒤꿈치 쭉 끌어올렸다가 허벅지 안쪽 조이면서 내려오고 relevé보다 élevé가 조금 더 정적인 움직임이죠. Battement tendu 이 번 발로 바꿔주시고 élevé and down, élevé and 뒷목 길어지면서 down. 이제 오른발 앞 오 번 뒤꿈치를 그대로 올릴 수도 있고 sus 모으는 élevé도 가능합니다. 움직였던 다리를 다시 열면서 내려오세요. Battement tendu à la seconde, 왼발 앞 오 번에서도 élevé and down, élevé sus and down. Relevé와 élevé의 차이 확실하게 구분되시죠? 두 발 연습이 잘 되면 한 발 연습도 할 수 있습니다. Relevé sus 한 번, relevé passé 세 번 해볼게요. 오른발 앞 오 번에서 relevé sus up, relevé passé up. 뒤로 내려서 relevé passé 뒤, 앞으로 내려서 relevé passé 앞. 마지막엔 발목 힘으로 조금 더 버텨보세요. 이런 식으로 두 발로 demi-plié 눌렀다가 한 발로 relevé 서거나 한 발로 demi-plié 내려갔다가 relevé 서는 등 다양한 연습이 가능합니다. Élevé 한 발 연습을 예를 들면 한 발은 조건부 cou-de-pied로 붙이고 기둥다리로 élevé and down을 연습하는 거예요. Relevé가 강한 힘을 한 번에 뿜어내는 up이라면 élevé는 조금 더 정적이고 근육을 쥐어짜는 up이어서 아킬레스건과 발목 힘을 기르는 훈련에 매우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항상 마지막은 중심 더 잡아주시고요. 다음은 up을 서는 세 번째 동작, piqué입니다. 발을 잡고는 옆으로 piqué를 서볼 건데요. 뻗은 다리를 짧게 가져오면서 up을 서지 마시고 내가 뻗은 다리가 여기까지라면 여기보다 이, 삼 센티미터 더 멀리, 발끝을 더 멀리 뻗으면서 piqué sus up 서보세요. Piqué cou-de-pied로도 해볼 건데요. 내 다리 길이보다 조금 더 길게 뻗는다는 생각으로 piqué cou-de-pied up 한 다리로도 서보겠습니다. 오른발 앞 오 번에서 오른 다리를 옆으로 뻗으면서 demi-plié piqué sus 한 번 더 발끝을 멀리 찍어서 piqué sus. 반대쪽으로도 발끝을 멀리 뻗어서 한 번에 중심을 이동하세요. 이렇게 두 발로도 가능하고 한 발로 서는 piqué cou-de-pied up도 가능합니다. 골반을 한 번에 이동시켜야 중심이 잘 잡혀요. 특히 한 발로 올라설 때 엉덩이 더 조여주시고 상체를 끌어올리세요.
이렇게 발을 잡고 연습이 충분히 되시면 센터에서도 up을 할 수 있습니다. 무릎을 굽혔다 한 번에 올라서는 relevé. 다양한 포지션으로 두 발 relevé를 해보시고 발목 힘이 조금 생기면 passé up처럼 두 발로 demi-plié했다가 한 발로 서는 relevé도 시도해보세요. 무릎을 편 채로 올라서는 élevé는 조금 더 느린 음악에 잘 어울립니다. 아다지오 음악에 맞춰서 두 발의 뒤꿈치를 천천히 올렸다가 같은 박자로 내려오면서 어깨는 내리고 상하체를 쭉 끌어올려 보세요. 발목 힘이 좀 더 생기면 한 발 relevé를 연속으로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passé up을 반복하는 센터를 많이 하진 않는데 한 발 relevé를 집중적으로 연습해 볼 때 가끔씩 하면 발목 힘이 강화될 거예요. Élevé도 다양한 동작과 함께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battement fondu 하나, élevé 하나. 이 연습도 발을 잡고 먼저 한 후 센터에 나와서 해봅니다. 매우 어려운 동작이지만 처음부터 뒤꿈치를 너무 높이 들지 마시고 차근차근 꼿꼿하게 올라서는 힘을 길러보세요. 이제는 piqué 연습입니다. 아마 초반에 센터에서 가장 많이 하는 piqué는 piqué 아라베스크일 거예요. 포인한 발끝으로 바로 올라서면서 아라베스크, demi-plié and pas de bourrée. 무릎을 쭉 펴고 골반을 바로 기둥다리로 이동시켜야 한 번에 잘 설 수 있습니다. Piqué, 아라베스크 더 버텼다가 퉁 떨어지지 마시고 부드럽게 내려오세요. 이제 제가 센터 combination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몇 개의 relevé, élevé, piqué가 있는지 맞춰보세요. 몇 번의 다른 up이 있었는지 잘 보이셨나요? 오른발 앞 오 번 préparation, 무릎을 편 채로 up을 서는 élevé 하나, élevé 둘, élevé 셋. 한 발을 빼서 바로 찍어서는 piqué 아라베스크 하나, piqué 둘, piqué 셋. 그리고 두 발을 모아 demi-plié and relevé up까지. 총 한 번의 relevé, 세 번의 élevé, 세 번의 piqué가 나왔네요. 두 번째 동작입니다.
첫 번째 combination보다 조금 복잡했는데 잘 찾으셨나요? Préparation, glissade, assemblée, and relevé attitude devant, relevé attitude derrière. 똑같이 반대쪽으로 했죠? 두 발을 눌렀다 서는 relevé 하나, 한 발을 눌렀다 서는 relevé 하나. Pas balancé derrière 하나, 두 개를 하고 piqué arabesque and relevé up, demi-plié, pas de bourrée. 마지막에 piqué passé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총 다섯 번의 relevé와 두 번의 piqué, 그리고 élevé는 하나도 없었네요. Up을 서는 세 가지 방법, relevé, élevé, 그리고 piqué까지 잘 구분이 되시나요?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여기까지 모두의 발레였습니다.